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뉴욕의 유튜브 스튜디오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특파원이 전할 소식은 BAEKstage new 스튜디오의 디자인 컨펌을 여러분에게 받을 예정입니다. <laughs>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아, 나 또 공사 현장이라고 이렇게 돋바 입고 왔잖아요. 지금 여기는요, 저희 집 다락이에요. 그래서 집을 공사할 때 이 부분을 안 끝내가지고 여기를 어떤 공간으로 활용할까 고민이 많았는데, 지금은 완전 뼈대만 있는 공간, 여기를 어떻게 예쁘게 지어서 옷이랑 신발, 가방 등을 예쁘게 수납하면서 유튜브 스튜디오로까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백스들이 주, 주시는 아이디어로 BAEKstage 스튜디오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층고가 높고 지붕 쉐입 때문에 예쁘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꺾이는 공간이 공간을 낭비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좋지는 않은데 유니크함을 더할 수 있을 때는 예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여러분께 쭉 보여드리고, 이쪽에도 고래 뱃속에 들어온 느낌. <laughs> 창문도 있어서 빛도 들어오고, 지금 아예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아이디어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제 BAEKstage new 스튜디오를 지을 공간인데, 그래서 어느 공간에 가도 이렇게 뭔가 배경 같은 데가 탁 트여서 옷 같은 거 잘 강조되고 뷰티 같은 것도 하면 좋으니까 한 면에는 좀 화장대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양쪽에 옷 레일을 쫙 깔아야 되겠지? 행거 있잖아요. rack. Rack을 쫙 깔아서 어, 화장대 이렇게 띵띵띵띵 얼굴 막 형광등 조명 있잖아. 그런 거 해줘야지. 뮤직비디오 찍는 것처럼. 그죠? 거울 같은데, 전신 거울 같은데 그런 거 해줘도 좋고. 내 공간을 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잖아. 내가 이 집을 밖에부터 안에까지 다 디자인해서 들어왔거든. 어, 뒤지는 줄 알았어. 그게 재밌지 않다? <laughs> 그냥 지어있는 집에 interior 끝난 데 들어가도록 해. 그런 데가 비싼 이유가 다 있어. 어, simple is best. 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미니멀리스트가 아니라 그런 북유럽 interior, 미니멀리즘 이런 거 보는 건 예쁘다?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나는 막 French château 스타일, 막 앤틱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런 거는 막 알지? 깨알 같은 디테일 막 가까이서 보면 기절하는 그런 거. 어, 나는 maximalist야. 근데 스튜디오만큼은 좀 미니멀하게 해야 되지 않겠나. 그리고 깨끗하고 인테리어를 자랑하려고 하는 공간이 아니라 뭔가 스튜디오의 기능을 충실히 할 수 있으면서 옷장이면서, 여러분 너무 재밌을 것 같잖아요. 자, 대리석을 골랐다고 치자. 그러면 봐. 정사각형으로 네모나게 쫙쫙쫙 깔래, 직사각형으로 조그맣게 깔래, 아니면 쉐브론 패턴으로 깔래, 지그재그재그재그 막 이렇게 깔래 부터 시작해서 사이즈, 가격 이런 게 또 많이 차이가 나요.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기까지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같이 예쁘게 공간을 완성하는 모습을 제가 점점 담아보겠습니다. 천장은 이렇게 생겼어.
여기다 조명을 달면 큰 거는 못 달겠네. 얘가 지붕을 지지하고 있는 애가 여기 있으니까 뚫린 공간에 비해 천장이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서 완전 크고 멋있는 샹들리에 달기는 글렀음. 공사 일정? 아, 지금부터 이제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자재 같은 걸 정하면 오월, 유월 안에 완성이 될 거예요. 제가 한국 가 있는 동안 애들이 없을 때 공사를 해야 돼가지고 히터 관이 지나가고 있잖아. 얘를 지나가는 공간 때문에 이 빔으로 세워놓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실 여기 실제 공간에 비해 활용 공간이 엄청 작은 거야. 거의 사람 하나 누울 정도 공간을 못 쓰는 거야. 전면을. 아니 뭐 근데 옷장, 옷장으로 스튜디오로 치자면 저거 다 못 써도 충분한 공간이니까 괜춘. 여기도 그치? 지붕이 이렇게 되니까 빔이 내려와서 이 뒷공간을 못 쓰는 거지. 아, 런웨이, 런웨이 나올까? 내 생각에 직선으로 하면 좀 짧을 것 같고 대각선으로 하면 런웨이 나올 것 같아. 여기가 제일 끝이거든요. 자, 여기 끝에서 여기 끝까지. 따라란. 어, 화분, 화분도 두고 꼭 조화로. 우리 집은 다 죽어나니까 조화로 하는 걸로 해. 그래서 우리 애기들 없을 때 공사를 한다고 하니까 제가 부재 중인 상황에서도 이 공사가 제대로 이뤄질 수 있도록 모든 디테일을 다 정해놓고 가야지. 여기서 이제 티를 한잔 하면서 여러분과 대화를 좀 나눠봐야 되겠다. 여기 불나가지고 다 없애고 무에서 유를 창조한 집이에요. 그래서 내가 interior 외관부터 안에까지 진짜 다 페인트 컬러까지 키친 캐비넷까지 다 골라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 여러분 이 키친을 할 때도요. 봐. 이 손잡이 같은 거를 골라야 돼. 이런 거는 껌이야, 껌. 근데 봐. 여기에 막 이렇게 굴곡 있잖아요. 굴곡이 막 사, 세 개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두 개로 돼 있는 거 있고 깊게 튀어나온 거 있고 안으로 이런 거를 다 골라야 돼요. 기절, 기절. 바닥 하는 것도 아까 전에 이제 막 대리석 이런 얘기 했잖아요. 자, 여러분 이제 대리석을 깐다고 생각해봐. 사이즈가 이만한 사이즈로 정사각형으로 깔 것이냐, 아니면 정사각형 하는데 재밌게 이렇게 막 돌을 중간에 넣을 것이냐. 이렇게 된 타일을 사는 게 아니에요. 이거 사서 잘라서 붙인 거야. 이렇게 디자인을 해야 돼. 바닥을 일자로 나무로 까느냐, 그럼 무슨 색으로 깔 거냐, 자, 이런 타일을 할 거냐, 그냥 하얗게 돌로 할 거냐, 이거를 다 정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interior 하지 마세요. 그냥 밥 먹고 그것만 하는 interior 디자이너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디자이너들에게 센스를 믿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공사를 한번 잘못하면, 몰라, 한국은 인건비가 싸잖아요. 공사하는 거 되게 싸더만. 근데 여기는 인건비가 엄청 비싸서 뭐 하나 잘못돼 다시 한다 그러면 일단 어, 아, 나도 미팅을 해봤지. 업체랑 미팅을 했는데 여러분 티비에서 보는 그런 interior 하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는 막 자 하나 둘 셋 막 집 공개하면 막 울고 난리 나잖아. 어머, 걔네는 공짜로 하니까 당연히 좋지. 어떻게 해줘도 너무 고맙잖아. 근데 나는 다 내 돈 들이고 하는 거니까 그 센스 있는 사람이 해줘도 내가 싫을 수 있는 거야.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막 의미 없는 소품 있잖아. 이렇게 덩그러니 놓여있는 막 이런 것들 있잖아. interior 그 티비랑 잡지를 많이 보면 이런 게 엄청 효과를 발휘하잖아요. 그것들이 싸지가 않아요. 걔네들이 완성된 그런 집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런 걸 엄청 쓴단 말이에요. 근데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조형물들이 정말 중요하긴 해요. 중요하긴 한데 그런 것들이 내 돈 주고 했을 때는 분명히 마음에 드는 디자이너라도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못 하겠더라고요. 아, 일단은 비싸서 못했어. 이 커튼도 이렇게 투톤으로 하고 싶은데 이렇게 나온 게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시중에 있는 걸 사서 만든 거예요. 이때는 열정이 뻗쳤지. 지금은 돈 주고 하래도 안 해. 그리고 이 인테리어는요, 마음 먹었을 때 쫙 안 하잖아요. 처음에 인테리어를 딱 시작했을 때 꽂혀있을 때 쭈쭈쭉 안 하잖아요. 이제 밥 먹을 테이블 생기고 누울 침대 생기고 앉을 소파 생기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딱 페인트를 하나 골라도 빛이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내가 봤던 샘플이랑 다르게 보이고 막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이만한 타일 샘플을 하나 보고 이 공간 전체에 깔릴 그림을 상상해야 돼. 막 거울을 오더했는데 이만한 벽에 걸려고 했는데 막 요만한 거울이 왔어. 이런 경우도 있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 메리 맥도널드라는 디자이너 있어요. 네, 저는 좀 약간 glamorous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면 아시겠지만 화려한 스타일 잘하는 그런 디자이너예요. 이런 거 좋아. 화장대 이렇게 만들고 싶다고. 예쁘죠? 바닥을 타일을 이렇게 깔 수도 있거든요. Black and white 막 패턴을 만드는 거지. 색깔이 있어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결국에는 디자이너 업체랑 미팅도 하고 책도 보고 했는데 결국은 그래서 혼자 하게 됐어요. 결혼하고 나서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막 웨딩 플랜 하는 거부터 시작해서 집 짓고 하는 게 저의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했어요. 내가 이렇게라도 돈을 아껴서 보답해야 되겠다. 저는 막 되게 모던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막 이렇게 반딱반딱거리고 막 커피 하나도 흘리면 안 될 것 같이 막 과자 부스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반딱반딱한 글로시한 막 키친에 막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경험이 없는 제가 이걸 혼자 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제가 디테일링 같은 걸 진짜 못해요. 제가 옷 같은 거 입을 때도 막 액세서리 이렇게 막 조금 조그만 거 막 레이어드하고 이런 거 진짜 잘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집도 똑같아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분위기로 소파 사고 테이블 사고 이런 것까지 했는데 막 이렇게 소품 놓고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이런 걸 진짜 못해요. 그러니까 집이 완성이 됐는데 벽이 많아지니까 그림도 걸고 사진도 걸고 뭐 거울도 걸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진짜 못해. 지금 이런 거는 내가 되게 좋아하는 것들인데 이런 거를 모으기까지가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아이키아 같은 데 가면요, 여러분 방이 아예 꾸며져 있잖아요. 쇼룸이라고 하죠. 그런 데를 보면 도움이 많이 되죠. 근데 타일 업체, 페인트 업체 이런 데서 그렇게 쇼룸을 엄청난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키아 같이 대기업 정도 되고 스페이스가 구축돼 있는 그런 데 정도 돼야 우리같이 비전이 없는 애들이 가서 아, 방을 이렇게 하면 이런 걸 놓으면 되는구나 하는데, 보통은 여러분 interior 작업을 할 때 제일 어려운 건 그건 것 같아요. 자재를 고르는 거. 집을 완전 바닥 자재, 페인트 컬러, 밖에 외관 소재, 벽돌집을 할 건지, 뭐 스터코를 할 건지, 뭐 실링을 이런 소재로 할 건지 저런, 진짜 돌아버려. 그것이 일 번이요. 그 다음이 이제 furnishing이야. 가구를 채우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일이고, 세 번째가 이제 디테일, 소품 넣고 이렇게 그렇게 다 해야 되는 것이 집을 짓고 인테리어를 하는 것이더라 하고 내가 해보니까 비추더라. 네, 건축업자라 내가 회의를 해야 되는데 제가 집에 관련된 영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예요. 레스토랑에 갔어요. 피시를 오더해요. 광어를 먹고 싶은지 고등어를 먹고 싶은지 갈치 먹고 싶은지 그걸 영어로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집 외관을 할 때도 힘들었죠. 용어를 잘 몰라서. 그러니까 비주얼 자료로 회의를 하면서 그 건축가랑 많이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밖에 창문도 막, 여기 창문 보면 아치예요. 이렇게 동그래. 나는 동그란 창문이 좋아. 너무 예뻐. 라고 이제 디자인을 했다. 근데 아치를 하잖아요, 윈도우를. 그러면 일 점 오에서 이 배, 두 배 비싸요. 그러니까 나는 가격을 모르니까 예쁜 걸로만 한 거야. 예쁜 거. 다 이제 그림을 그렸어. 도면이 나왔어. 이제 이렇게 공사를 시작해야 돼. 근데 이걸 이제 자재를 보기 시작하니까 비싼 걸 나중에 안 거예요. 근데 이 그림을 다시 그리려면 또 도면을 다시 그리고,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우리 동네 타운에다가 이미 그 도면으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걸 바꾸잖아요, 디자인을. 그러면 또 승인을 받아야 돼. 예쁘게 한답시고 내가 고른 게 고가의 디테일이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집 앞에는 보이는 데잖아, 밖에서도 보이는 데는 아치로 했다? 그리고 나서 어, 뒤에는 네모로 했어. 어, 뒤에는 네모로. 왜냐면 돈 아끼려고. 너무 비싸서 집 앞면만 <laughs> 아치로 했습니다. 어, 뒤에는 그냥 나만 보면 되는 거잖아. <laughs> 그림도 얼마나 비싼지. 아니, 그러니까 그림을 누가 안 걸고 싶냐고. 마음에 드는 게 비싸니까 그렇지. 주변에 아티스트인 사람을 <laughs> 집으로 초청하여 친구들이랑 아트 클래스를 했어요. 내가 집에 그림을 하나 걸어보겠다. 내가 걸고 싶은 그림 내가 그릴 수 있는 거 아닌 거 알죠? 제가 좋아하는 몬드리안을 그렸습니다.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 왜냐면 되게 쉬워 보였거든? 졸라 어려워. 이렇게 보면 몬드리안 똑같은데 가까이서 보면 어, 막 삐뚤삐뚤해. 몬드리안은 너무 모던하잖아. 우리 집에는 모던이 안 어울리거든. 근데 이제 뭐라 그럴까? 현실과 이상의 차이 갭이라고나 할까? 저 동양화를 진짜 오래 했거든요. 서예를 하다가 동양화 반까지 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 이 년 넘게 하게 됐어요. 근데 그게 <laughs> 막 매난국죽 이런 거 막 난치고 이런 거거든요. 국화 그리고. 야, 그걸 어디다 거니, 집에다가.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는 집에 걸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모로코에 놀러 간 거야. 너무 예쁜 거야. 제가 막 아프리카 스타일 진짜 좋아하고 Moroccan 스타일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의자 모로코에서 샀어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죠? 이게 다 입체예요. 막 돌도 있고 메탈도 있고 가죽도 있고. 이것도 모로코에서 사고 이것도 사이드 테이블인데 예쁘죠? 이런 쉐입 같은 게 모로코 감성이잖아. 이것도 모로코에서 온 항아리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뉴욕이나 한국 같은 데서 이런 수입된 걸 사면 비싸잖아요. 근데 거기서 사면 뭐 싸지는 않지만 여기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어, 저런 거 망가뜨리면 절교야. 어, 소품 같은 것도 이것도 모로코에서 산 거예요. <laughs> 모로코는 꼭 다시 가서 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막 프랑스에도 파리 같은 데도 앤틱 시장 같은 데 있잖아요. 또 가서 쓸어오고 싶어. 모로코에서 카페트도 사왔거든요. 이거 뭔지 아시죠? 그냥 이렇게 뻔한 되게 모로코 감성. <laughs> 야, 근데 여기 딸랑이 달려있거든? 밟으면 아픔. 얘를 여기다 좀 깔아보려고 그랬는데 모르겠어. 지금 이렇게 덩그러니 걸레같이. 어, 사오면 뭐하냐고 활용 못하는데. 어, 카펫인데 밟으면 아파. 신발 신는 부잣집에서만 까는 건가 봐. 저기 내 스튜디오를 모로코로 꾸며도 너무 좋겠다. 뭔가 거기다가 뭔가 집에다 모로코를 녹이기에 너무 힘든 거예요. 뭔가 위에 모로코 꿈을 이루는 거지 막. 아예 막 전등도 모로칸처럼 달고 막 카페트 깔고 여러분이랑 앉아서. <laughs> 내가 모로코에서 사온 티포트 세트 있거든. 어, 이거 뭐 마시면서 여러분들이랑 괜찮네. 나 위에 카페트 이거 위에다 깔까봐. 안녕하세요. 오늘 수요일에 백스테이지는 모로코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여러분들 민트티 한 잔씩 하세요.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사푼이 얹어가지고 한 번도 써본 적 없는데 그냥 예뻐. 너무 예쁘잖아. 이거 잠바 너무 예쁘잖아? 어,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먼지가 꼬질꼬질 있네. 알라딘 영화를 봐야 될 것 같은 이런 잔에다가 이렇게 티팟에다가 이렇게 따라가지고 여러분들이랑 한잔하면서 라이브를 하는 거예요. 거기는 뭔가 어두침침하면서 빨간 노란색 랜턴이 막 달려있으면서 스레빠를 막 앞코가 이렇게 올라온 거 신으면서 여기 지금 카페트도 거기다 깔면 딱일 것 같은데. <laughs> 모로코 스타일 바닥은 호두나무 톤으로 깔아줘야 되겠네요. 어, 코브라도 한 마리 키우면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아, 춤도 좀 춰주고, 그죠? 물담배를 뻑뻑 피면서 어떻게 피는 거지 그거? <laughs> 여러분들의 카드, 타로 카드 점을 받으면서 올해는 여러분 내 구독자가 돼줘야 되겠네. 어, interior를 할 때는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일단 미국에서는 용어가 어려워서 되게 힘들었다. 그 다음에 내가 보는 거와 금전적인 거랑 어, 엄청나게 갭이 있더라. 예쁜 거 다 비싸더라. 그리고 얼마든지 이제 저렴하게 하려고 노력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인맥, 그 다음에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되더라. 그리고 저는 제 값에 산 게 없어요. 다 세일 때 아울렛에서 다 샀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interior, 미국에 만약에 오신다면 갈 수 있으면 알에이치라고 Restoration Hardware라고 있는데 저는 거기 되게 앤틱 같은 요소가 있는 새거, 진짜 앤틱은 좀 할머니스러울 수 있어요. 제가 앤틱 같은 느낌을 좋아해서 이 dining table을 샀어요. 근데 자칫하면은 되게 할머니스러울 수 있거든요. 테이블 다리가 근데 되게 예뻐요. 너무 예뻐가지고 반해가지고 shape도 네모도 아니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걸 바로 샀거든요. 근데 막 이런 텍스처 같은 반딱거리고 이런 느낌이 할머니 집에 온 것 같으니까 의자를 좀 더 funky하게, 얘랑 같이 있던 의자는 진짜 할아버지 집 같이 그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의자를 좀 더 이렇게 푸한 느낌이 드는 걸로 사가지고 할머니 느낌을 좀 이렇게 뭉갰는데, Restoration Hardware가 약간 저거보다 더 모던하게 앤틱 느낌이 많이 있는 거예요. 이 의자도 Restoration 거, 이 의자도 Restoration 거. 그러니까 Chesterfield 소파죠. 이런 거 <laughs> 지금 한번 바꾸고 싶어. 더 모던하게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이 있는데.
New husband. With your new husband.
<laughs> 어, 네, 새 남편을 만나면 그 꿈을 이루라고 하네요. 어느 정도 되면은 좀 뭘 크게 소파 이런 거 할 수 있나요? 남자애는 이, 삼 학년까지. 어, 아주 한참 멀은 미래네요. 왜냐면 그 전에 괜히 interior 꿈을 이룬다고 그런 거를 바꿨다가 괜히 성질만 더러워지는 계모 스타일로 변할까 봐요. 그러면 안 되겠네. 그냥 지금처럼 뭔가 빈티지 앤틱 느낌이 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냥 걔네가 저지를 해도 아, 이게 앤틱의 일환이구나 싶게. 어, 이거 candle? 아시는 분들 얘기해주세요. <laughs> 태우지 않고 소품용임. 우리 closet 에이케이에이 유튜브 스튜디오 디자인으로 시작해서 또 삼천포로 빠져서 오늘은 그래도 대부분 인테리어에 집중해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나눴는데, 제가 이 변화하는 모습 여러분들이랑 나중에 또 영상으로 쉐어하도록 하고, 안녕히 계세요.